안녕하십니까. 저는 완도에서 청담수산영어조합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는 윤정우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3년 차고요. 먼저 제가 가장 좋아하고 어떻게 보면 가슴 뛰는 일이니까 저한테 선택했겠죠. 이제 완도의 좋은 수산물을 이제 제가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했을 때 진짜 상품이 좋다, 다시 구매하고 싶다, 완도 수산물 진짜 좋다, 이러한 것들 보면서 제가 가슴이 좀 뛰더라고요. 제가 해야 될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지역이 완도다 보니까 수산업이 좀 다양하게 발달되어 있으니까 저도 이걸 보고 저도 수산업에 한번 뛰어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완도 수산고등학교 그리고 한국농수산대학교 수산양식학과를 졸업해서 좀 전문 지식을 좀 쌓고 이렇게 지금 완도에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유통과 이렇게 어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이 나잠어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게 저도 선원이 돼서 이제 선장, 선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저도 이렇게 어업을 했었고요. 그리고 주로 가두리 양식, 전복 가두리 양식을 했고, 그리고 이제 대학생 때 해삼 종묘 생산하는 이런 이력이 있습니다. 저도 많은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솔직히 구매하시는 연령대가 30대 후반부터 60대 초반 이 사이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좀 건강에 좀 신경 쓰실 나이 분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세대들이 커서 아마 이 전복을 먹을 수 있을까, 손질하기도 귀찮고 그리고 조리해 먹기도 귀찮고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전자레인지 돌리면 바로 조리될 수 있게 지금 그러한 식으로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소포장을 해서 다 먹을 양만 해서 판매를 한다 보면 가격 단가를 좀 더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산물에 대한 인식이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뭐 바닥 오염됐다, 그러한 부분들이 있어서 저도 되게 민감하거든요. 앞으로 제가 준비 중인 게 있는데, 뭐 수산물에도 이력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직접 QR코드를 찍어서 보지 않아요. 저 그게 단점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라벨을 만들어서 뭐 출하 날짜, 생산자, 그리고 유통에서 관리되는 수조, 수온, 암모니아 이런 것들 체크를 해서 소비자들이 한 방에 볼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완도 어느 지역이든 어업인들이 힘들게 키워올린 전복이기 때문에 저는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게 품질 관리에 방향성을 두고 앞으로 사업을 좀 운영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